말이 곧 인품입니다. 말은 많아도 들을 말이 없다면 말은 해서 무엇하리. 들은 말이라도 다 뱉을 말이라면 생각은 두었다 어디에 쓰리. 향기 고운 말은 꽃을 피우고 가시도 친 말은 상처를 입히니 말은 하되 생각을 먼저 하고 말은 듣되 새겨서 들음이라. 하기 쉬운 말이라도 하고 나면 거둘 수 없고 듣기 좋은 말이라도 자꾸 들으면 실증나는 법. 말 많음이 경솔함이여. 말이 많으니 실수가 많고 실수가 많으니 신뢰가 없어라 말이 곧 인품인 것을 나는 그동안 얼마나 많은 말을 무책임하게 해왔던가. 구슬이 서말이라도 꿰어야 보배라지요. 언어가 그리 많아도 잘 골라서야만 보석이 됩니다. 우리 오늘도 고운 말로 새롭게 하루를 시작해요. 녹차가 우러내는 은은한 향기로 다른 일을 감싸고 따뜻하게 배려하는 말. 하나의 노래 같고 웃음같이 밝은 말. 서로 먼저 찾아서 건네보아요. 잔디밭에서 정성도려 찾은 네이클럽 한장 건네주듯이. 마음은 그게 아닌데 말이그만 하는 변명을 자주 안 해도 되도록 조금만 더 깨어 있으면 됩니다. 조금만 더 노력하면 고운 말하는 지혜가 따라옵니다. 삶에 지친 시간들, 상처받은 마음들, 고운 말로 치유하는 우리가 되면 세상 또한 조금씩 고운 빛으로 물들겠지요. 고운 말은 세상에서 가장 좋은 선물이지요.